오늘은 세계 문학의 걸작 제인 오스틴의 오만과 편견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작품은 19세기 영국의 사랑과 결혼, 그리고 인간의 자존심과 편견을 섬세하게 그려낸 소설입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총명하고 자존심 강한 여인 엘리자베스 베넷입니다. 그녀는 다섯 자매 중 둘째로 가문의 재산이 많지 않지만 뛰어난 지성과 솔직한 성격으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습니다. 어느 날 마을의 부유한 청년 찰스 빙리와 그의 친구 피츠윌리엄 다아시가 찾아옵니다. 파티에서 엘리자베스는 다아시를 처음 만나지만 그는 무뚝뚝하고 거만한 태도로 사람들에게 냉담하게 굽니다. 엘리자베스는 그런 다아시에게 실망하며 참 오만한 남자야라고 생각하죠. 이때부터 두 사람 사이에는 오만과 편견이 깊이 자리 잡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엘리자베스는 다아시가 사실은 정직하고 깊은 마음을 지닌 사람임을 알게 됩니다. 다아시는 그녀의 가족을 도와주고 말없이 희생하며 그녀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는 걸 행동으로 보여줍니다. 한편 다아시 또한 엘리자베스의 지성과 따뜻한 마음에 감동합니다. 처음에는 그녀의 신분을 이유로 거리두었지만 결국 자신이 가진 오만을 깨닫고 마음을 고백하죠. 당신은 저를 매혹시켰습니다. 이제 더는 떨쳐낼 수 없습니다. 이 유명한 고백은 문학사에 남은 명장면 중 하나입니다. 엘리자베스 역시 자신의 편견을 내려놓고 서로의 진심을 받아들입니다. 그들의 사랑은 신분을 넘어 진정한 이해와 존중 위에 완성됩니다. 오만과 편견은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닙니다. 겉모습이나 사회적 지위가 아닌 사람의 진심과 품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주는 작품이죠. 엘리자베스와 다아시의 이야기는 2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마음속에는 오만과 편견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오늘의 문학 한 장면, 제인 오스틴의 오만과 편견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감동적인 작품 소개를 받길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힘껏 눌러주세요.